네, 신학자이며 목회자인 캠벨 몰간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에게 커다란 즐거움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매일 오후나 저녁 시간에 사랑하는 딸과 함께 런던의 한 공원을 산책하는 것. 이것이 목사님에게는 매우 참 큰 기쁨 중에 하나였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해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기 시작하니까 이 딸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아버지, 내가 이제는 며칠 동안은 아버지와 함께 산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유는 묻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아, 목사님은 딸과 함께 하는 이 시간이 정말 기쁨이었는데 딸이 묻지도 말라 그러니까 참 아쉬웠지만 어쩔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던 이유를 성탄절 아침에 알았대요. 성탄절 아침이 되니까 사랑하는 딸이 이제 슬리퍼를 직접 만들어서 아버지에게 선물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 사실은 제가 슬리퍼를 만들 시간이 필요해서 아버지와 공원 산책을 할 수가 없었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때 이 이야기를 들었던 캠벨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딸아, 너무나도 고맙구나. 이것을 만드느라 얼마나 정말 수고가 많았니. 그런데 이 아빠는 슬리퍼 선물보다 너와 함께 손잡고 산책하는 시간이 더 행복하단다. 여러분, 저는 이 이야기를 참 글로 읽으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는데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오늘 미가서 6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 정말 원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오늘 한번 귀를 기울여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오늘 말씀을 좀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미가 선지자의 이야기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주전 7세기에 활동했던 선지자인데요. 모레셋이라는 시골 출신의 선지자였는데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를 통해서 북왕국의 수도 사마리아, 남왕국의 수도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있었는데요. 당시의 배경을 보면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매우 위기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종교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은 자기의 탐욕에 그렇게 급급했던 환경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핵심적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라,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일에 귀를 기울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6장 말씀을 잘 살펴보면 마치 법정의 소송처럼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변론을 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변론을 하시는 이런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먼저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들이 나를 너무나 오해하고 있다. 나는 너희를 괴롭히는 존재가 아니다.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먼저 파기했기 때문에 너희 스스로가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이다. 나는 너희를 향하여 구원을 해주는 은혜의 선물을 제공하는 존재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듣고 이제 이스라엘이 변론을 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 내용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문의 6절, 7절 내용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서 내가라고 표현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전형적인 거짓 예배자입니다. 또는 한 개인으로 대표되는 집단적 이스라엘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6절, 7절을 보면은 굉장히 그럴싸 보이지만 이들은 불평, 불만을 가득 가지고 하나님 앞에 형식적인 제사의 모습으로 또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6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 즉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기서 여러분, 1년 된 송아지는 당대 최고의 예물이었대요. 와, 1년 된 송아지. 우리나라도 비싼데 당대에도 굉장히 그 최고급의 어떤 예물이었던 거죠. 이런 값비싼 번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되는 겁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또 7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 지금 물량으로 말하는 거예요. 천천의 양, 숫양을 이렇게 드릴까요? 아니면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굉장히 많은 것으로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또 뭡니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여러분, 자식을 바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근데 본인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맏아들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것은 하나님이 금했지만 이들이 어디서 보고 배웠습니까? 다른 나라의 이방 종교를 보니까 자식을 바치는 제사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자식을 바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즉 하나님과 상관없는 제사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또 무엇입니까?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아, 그러니까 내 몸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는가? 이렇게 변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여러분, 이 우리가 6절 7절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매우 기계적인 번제물, 기계적인 예배 형식을 갖추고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들의 심령에는 어떤 생각이 많이 있었냐면 이렇게 값비싼 번제물 또 많은 양을 드리면 하나님이 나에게 은총을 주시리라는 아주 공식적인 신앙생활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뭔가요? 이렇게 번제물을 가지고 또 뭔가 열심의 외형적인 것을 다 갖췄지만 진정한 마음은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제사에 대해서 또 원하시는 신앙생활에 대해서 귀 기울이지 않는 아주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우리 신앙생활이, 우리의 예배 생활이 그렇게 공식화된 신앙생활 아닌가? 하나님과 나와 거래 관계를 가지고 그렇게 내가 그렇게 일요일이 되면 교회를 오고 또 시간을 다 숙제하듯이 마치면 내가 이제 또 일주일에 모든 내 의무를 다 했다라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나의 모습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그것이 오늘 8절 말씀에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기서 여러분, 사람아라는 이 호칭은 창조자로서 우리 모든 인간을 부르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아라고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미 선한 것, 우리가 히브리어로 토브라고 하죠. 좋은 것을 이미 너에게 보여줬다. 완료형이에요. 그런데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공의를 실천하라라는 거예요. 바로 정의를 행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정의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미시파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우리말로는 공의, 또 심판, 영어로는 저스티스라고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번역을 보니까 공의를 실천하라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 공의는 우리가 생각하는 자기 의가 아니에요. 또 남하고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도덕적으로 이 정도면 좀 의롭지 않아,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면서 살아갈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준을 제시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타깝지만 어떻습니까? 이 땅의 교회가 그렇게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면서 교회가 말하면 세상이 믿어주는 그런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까?
목회 데이터 연구소 지용근 대표는 한국 교회의 신뢰도가 추락하고 있다는 슬픈 현실을 말했는데요. 2020년 1월에는 한국 교회의 신뢰도가 31.8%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22년, 작년이죠. 작년 4월에는 18.1%로 추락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안에는 기독교인들도 있었는데 비기독교인을 대상으로 순수하게 했다니 한국 교회의 신뢰도는 8%였다고요. 그러니까 100명 중에 8명은 한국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이런 참 연구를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너무 슬픈 일이죠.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는 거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 중에 참 한 집사님이 계십니다. 자녀를 이렇게 다자녀를 키우시면서 너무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국가에서 가사 돌보미에 이런 섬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집사님께서 육체적으로 많이 피곤하지만 그러나 꼭 필요한 일정량의 시간이 있대요. 그런데 이 일정량의 시간을 섬겨줄 가사 도우미를 구했는데 구해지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유를 물어보니까 이렇게 일정량의 시간을 근무해도 전체를 일한 것처럼 그렇게 거짓으로 말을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야 국가에서 이렇게 돈을 받을 수 있지 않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 요구했다라는 거죠. 우리 집사님이 참 너무 가정을 참 이루기가 어렵고 체력적으로 한계를 많이 느끼지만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인데, 이곳에 오시는 분도 그것을 알아가게 될 텐데 내가 그것을 어떻게 타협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참 그분은 끝까지 지금까지도 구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생각을 말씀을 하셨어요. 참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참 안타까웠어요. 어떻게 좀 그래도 도움이 되면 좋을 텐데 이런 마음이 있었지만 또 한편에서는 어쨌든 쉽진 않는 삶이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공의를 실천하려는 이분의 노력은 하나님이 참 귀하게 여기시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직장을 섬기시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런 말씀들 드리면 너무너무 마음이 불편할 거예요. 목사님, 참 요즘 사회에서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세요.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세요. 때로는 어떤 분들 중에는 이렇게 손해를 감내하면서 남보다 더 고생하면서 남보다 더 참 억울하게 그렇게 참 보이듯이 살아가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알아주시고 또 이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원하신다라는 그거 자체 하나만으로도 위로를 받으시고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공의를 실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자를 사랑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인자라는 것은 헤세드입니다. 히브리어로 표현을 하면요. 이 헤세드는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인애라고 표현도 되고 또 자비라고도 번역이 되고요. 긍휼이라고 번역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헤세드를 이렇게 실천하며 사는 것, 이것은 하나님에게 있는 거죠. 하나님이 언약 백성들에게 끊임없는 헤세드를 베풀듯이 우리도 이 헤세드를 그렇게 실천하며 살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쉬운 성경으로 번역을 해보면 인자를 사랑하라 이 부분은 한결같은 사랑으로 자비를 베풀라 이런 말을 가지고 있어요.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비를 베풀며 살라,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5장을 보면 베데스다 연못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 들어보셨죠? 베데스다라는 말의 의미는 베드, 집이라는 히브리어, 그리고 헤세드라는 자비의 그 합성어로 이루어진, 그래서 베데스다라는 의미는 자비의 집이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베데스다라는 연못, 이름을 가진 이 연못은 자비의 집이라는 연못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베데스다에는 예수님이 찾아갔을 때 누가 있었던 것입니까? 38년 된 중풍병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중풍병자는 어떤 이야기를 듣고 속고 있었습니까? 이 연못이 천사가 한 번씩 뒤집는데요. 근데 사실은 가짜 뉴스죠. 이 연못이 이제 물이 차면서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는데 천사가 이렇게 변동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가 물을 바꾸면 그때 가장 먼저 입수하는 사람은 몸이 낫는다. 여러분, 사람이 두렵고 연약하면 이런 가짜 뉴스에도 속습니다. 사람이 그래서 약한 거예요. 이 38년 된 병자뿐만 아니라 많은 병자들이 함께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이 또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면 내가 먼저 가야지 하는 이 경쟁의식, 저 사람을 짓밟아야 내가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 생각들이 가득하다 보니까 베데스다 연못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경쟁이 있었고 서로를 향한 원망이 있었고 아무도 나를 배려하지 않는다, 불평이 넘쳐났어요. 그러니까 자비의 집이라고 불리는 베데스다의 진정한 자비가 상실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의 헤세드를 받은 교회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우리 공동체 안에는 정말 하나님의 자비가 그렇게 넘쳐나고 있습니까? 오늘 참 우리 예배드리는 현장에 계신 분들께 죄송한 것은 우리 미디어 팀이 정말 새벽에 일찍 와서 세팅을 하는데 오늘 갑자기 지금 빔 프로젝트가 안 돼요.
그래서 최고의 예배를 준비해 드리고 싶은데 1부 예배 때는 아예 아무것도 없어서 또 너무 죄송했고요. 2부 예배를 보니까 어느덧 이런 게 지금 왔는데, 제가 알기로 이 출처는 지금 드림센터 5층에 엘리베이터 없는 5층에서 그 홀에 있던 것이 여기 와 있는 걸 보니까 누군가가 가서 지금 내려오신 대단한 <laughs> 섬김이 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참 우리가 참 개척 교회다 보니까 여러분 불편함이 많습니다. 어제도 세례식을 이렇게 참 준비하면서 문답을 했는데요. 문답식을 오후에 하는데 그 5층까지 우리 어린이를 데리고 오고 또 유아를 데리고 오는 이 부모님과 또 아이들을 보면서 한쪽에서는 너무 미안한 거예요. 특히 이제 유아를 이렇게 데리고 온 분들은 유모차까지 5층까지 어떻게 그걸 메고 왔을까, 아기까지 같이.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고맙더라고요. 그런데 이 문답식에 참여한 분들의 얼굴 표정이 너무 밝은 거예요. 헤세드의 자비가 있으니까 얼마나 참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도 간에 정말 헤세드의 자비가 있는 거 맞습니까? 네, 서로가 서로 간에 실수를 또 최선을 다했지만 결과물이 잘 안 될 때 그때 하나님의 헤세드를 그렇게 베푸는 섬김이 있습니까? 저는 참 또 감사했던 것이 우리가 지난주에 창립 1주년을 하면서 우리 교회만의 잔치로 끝나지 맙시다. 그래서 요셉의 꿈꾸는 장학금으로 함께 마음을 모읍시다 했잖아요. 저는 부활절 감사 헌금도 내셨고 또 이렇게 참 새롭게 창립 1주년에 헌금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닐 텐데 참 그런 걱정이 내심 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꿈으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분들이 또 함께 하시리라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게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동참을 해주셔서 1,300만 원이 넘는 또 귀한 이렇게 헌금이 모여졌습니다. 이 헌금을 보면서 우리 성도님들의 또 마음을 또 너무 감사하게 생각했고요. 또 헌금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헌금만 보내면 안 되겠죠. 헌금을 못 드리는 분들은 또 마음을 드린 거잖아요. 또 헌금만 드리면 안 되니까 마음까지 담아서 우리가 다음 세대와 또 추계 예대의 학생들을 섬기고자 하는 이 헤세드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엘사랑교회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어떻습니까? 제가 말씀을 묵상을 하다 보니까 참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를 가지고 또 하나님의 헤세드의 자비를 가지고 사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우리는 연약해서 한쪽으로 치우치는 경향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계시록 2장을 보면 에베소 교회가 나옵니다. 에베소 교회는 예수님께 칭찬받는 교회예요. 무슨 칭찬을 받느냐? 진리를 수호했다는 거예요. 거짓을 용납하지 않고 거짓 선지자들을 배척했다, 칭찬을 받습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가 또 책망을 받아요. 무엇을 말하냐면 진리를 수호하다가 사랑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진리를 그렇게 외치다가 정말 중요한 헤세드를 너희가 놓쳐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면서 하신 말씀은 첫사랑을 회복하라. 너희가 그 첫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교회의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이 말은 뭐예요? 무서운 말입니다. 교회로서의 존재 가치를 상실시켜버리겠다. 그러니까 진리를 사수하다가 헤세드의 이 사랑을 놓쳐버린 교회를 향하여 존재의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엄중한 이런 책망을 생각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는 것 너무너무 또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 자비를 베푸는 삶을 우리가 어떻게든 노력하며 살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어때요? 이 두 가지를 다 행하기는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소망을 가질 것은 이 공의와 이 헤세드의 자비를 가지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 유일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완전한 공의를 가지고 완전한 또 자비를 가지신 분이에요. 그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 어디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4장 9절 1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려는 사랑을 가지고 계십니다. 10절을 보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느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죽이시는 화목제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딜레마에 빠진 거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모든 하나님을 거역하는 인류를 향하여 죄에 대한 심판을 행해야 되는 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에요? 우리 인류를 사랑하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이 공의로운 심판과 또 완전한 사랑을 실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딜레마를 하나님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분을 십자가에서 대신 죽이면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완전한 하나님의 공의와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묵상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오늘 미가서 6장 8절의 말씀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려는 그 비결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 공의와 사랑이 다 있다라는 거잖아요. 예수님에게 있어서의 대표적인 속성이 공의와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연약한 인간은 공의와 사랑을 다 실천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면 그 삶의 열매로 공의와 사랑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8절 말씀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라 라고 말씀해요. 오늘 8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이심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행할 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와 사랑도 실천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왜냐하면 아까 제가 공의를 실천하십시오, 사랑을 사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여러분 의무처럼 느껴지는 거잖아요. 아, 예수 믿는 게 너무 힘들어요. 공의의 삶, 또 헤세드를 베푸는 삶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러나 비결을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갈망할 때 하나님이 이 모든 걸 이루어 주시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자세가 필요해요? 오늘 8절에 보니까요, 겸손하게라는 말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십시오. 우리는 완벽할 수 없다는 거 그렇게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시인하십시오. 그리고 겸손하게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은 내 마음의 중심에서 나와 함께 동행하여 달라고. 여러분, 그래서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 8절 말씀에서 겸손히 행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어떻게 번역을 했냐면 자신을 중심에 두지 말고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면 된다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요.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거는 여러분, 하나님이 옆에서 그냥 구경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중심이 되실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마치면서 이전에 참 한 목사님이 해줬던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동료 목사님이었는데 이 목사님은 찬양을 주로 인도를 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교구 목사가 되었습니다. 교구 목사가 되었는데 이제 성도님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장례가 바로 일어났어요. 아, 목사님이 교구를 처음 섬기는 것도 참 두려운데 장례식에 설교를 해야 되니까 너무 떨렸대요.
여러분, 장례식에 목회자가 설교할 때 참 우리 긴장합니다. 왜 그러냐면 위로를 주러 갔는데 또 말실수해서 상처를 줄지 않을까? 또 여러분, 고인이 이렇게 소천하신 환경이기 때문에 굉장한 긴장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좀 이렇게 막 떨면서 이렇게 참 이렇게 장례 예배를 참 경조부와 함께 섬기고, 이제는 예배가 마치고 이제 식사 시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 식사를 하는데 앞에 앉아 계신 권사님이 이런 말을 하대요. 목사님, 제가 경조부 예배를 계속 장례 예배를 따라갔는데 오늘이 정말 잊지 못할 정도로 크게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너무나 놀랐어요. 자기는 벌벌 떨면서 했는데. 그래서 그 이유를 물어봤더니 이 권사님이 이렇게 말하대요. 본인은 이렇게 장례식에 목사님은 서 계시지만 본인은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발이 보인대요. 바지가 보이고. 그런데 이 목사님께서 장례 설교를 하시는데 발이 막 후들후들 떨면서 바지가 막 움직이더래요. 그러면서 그걸 앞에서 보면서, 이 목사님이 정말 두렵지만 하나님 의지하면서 이 장례 예배를 섬기시는구나, 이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본인은 너무너무 은혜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이야기를 듣는데 참 감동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 장례 예배를 처음 섬기는 목사님도 얼마나 참 긴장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섬겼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요. 그러면서도 이것을 공의라는 어떤 기준으로 보기보다는 예수님의 그 헤세드의 마음으로 이렇게 참 목사님이 벌벌 떨면서 설교하는데 그 안에서도 은혜를 받는 이 권사님이야말로 정말 우리가 헤세드를 베푸는 권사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엘사랑교회 안에서 여러분 우리가 함께 만났지만 때로는 우리가 너무 다른 환경에 너무 다른 신앙생활을 하다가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이 다름은 우리에게 축복이고 선물인데, 그런데 이 다름이 서로를 향해서 이렇게 어려움을 발생하고 있다면 그때마다 우리가 공의라는 어떤 기준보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자비의 사랑으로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의 배우자, 또 여러분의 자녀, 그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너무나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 사랑하는 배우자가 이거 실수할 수 있고 또 이거 깜빡할 수 있고 또 이거 정말 그렇게 잘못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예수님의 헤세드를 받은 존재라는 거 인식하고 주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를 생각하면서 우리도 그분에게 순종한다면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또 사랑과 그리고 겸손이 동행하는 그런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